안녕하세요. PCB IT 전문 리뷰어 김명지입니다. 최근 3D 산업의 진보는 PC 시장에도 일대 혁신을 가져왔는데요. 오늘은 단순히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3D 컨텐츠 제작까지 가능한 notebook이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Full HD 고화질로 작업은 물론 게임도 더욱 선명하게 실행할 수 있는 제품 LG XNOTE A530 함께 만나보시죠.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제품은 Real Metal Dynamic 3 디자인을 채용해 작업 편의뿐만 아니라 사용자의 스타일까지 고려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pebble 키보드, wide 터치패드, fingerprint, 휴면 충전 기능 USB 포트 등 유저 편의적인 스마트한 설계가 돋보이네요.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ull HD LED 백라이트를 채용해서 작업뿐 아니라 게임 등 각종 엔터테인먼트를 보다 생생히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Full HD 고해상도는 일반 해상도에 비해 한 화면에 보이는 데이터 양이 훨씬 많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만큼 업무 관련 파일도 다양한 동영상도 더욱 큰 화면에서 선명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양한 메리트도 속도가 받쳐주지 않는다면 제 빛을 발할 수 없겠죠? 이 제품은 고급형 CPU를 비롯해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탄탄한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 진화된 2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의 성능. 이 제품에서는 골드 라벨과 실버 라벨로 나눠 각각 체험하실 수 있는데요. 엔비디아 지포스 GT555M 그래픽 칩셋과의 최상의 조합으로 1세대보다 더욱 빠르게 다양한 멀티태스킹 작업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뛰어난 성능들은 게임을 구동했을 때 더욱 분명하게 나타나는데요. 몇 가지 게임들을 구동해본 결과 그야말로 파워풀한 성능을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또 뭘 하고 있나 궁금하시다고요? 바로 3D 사진 촬영 중이었는데요. 이 제품은 이렇게 모니터 가운데에 설계된 3D dual 웹캠을 통해서 원하시는 스타일의 3D 사진을 직접 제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먼저 3D 스페이스를 실행하고 웹캠을 설정한 다음 촬영 아이콘을 클릭해주면 손쉽게 3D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3D 동영상 촬영도 가능합니다. 그 밖에도 3D 스페이스를 통해서 보다 다양한 콘텐츠의 제작과 실행이 가능한데요. 직장인들이 많이 쓰는 파워포인트, 영화, 그리고 게임까지 이젠 3D 고화질로 더욱 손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LG XNOTE A530 어떠셨나요? 직접 만드는 3D 컨텐츠, Full HD 고해상도 화면, 파워풀한 성능까지. 여기에 유럽 최고의 인증기관에서 화면 깜빡임 없는 제품으로 인증받아 더 밝고 실감나는 3D 영상을 더욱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는데요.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양쪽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최강의 3D notebook을 찾으신다면 한 번쯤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PCB IT 전문 리뷰어 김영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